이랬는데 요래 됐슴당.
접니다. 저 통합치의학 전문의 류지헌입니다. 앞에 사진은 제가 치과대학을 졸업할 때의 사진이고 뒤 사진은 지금 현재의 제 사진입니다. 아, 외모가 많이 바뀌었죠. 이유는 먹는 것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. 대학교 다닐 때 저는 우유, 콘플레이크, 과일을 주로 먹고 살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단백질, 지방을 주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. 지금이 얼굴 피부도 좋고 머리도 맑아지고 훨씬 기억력도 좋아지고 배도 쭉 들어가고 버터, 계란, 고기 같은 동물성 단백질, 지방을 많이 먹으면은 뱃살이 빠지고 혈관은 깨끗해지고 뇌가 젊어집니다. 건강을 위해서 계란, 버터, 고기를 많이 드시기를 바랍니다.
이랬는데 요래 됐슴당. 이랬는데 요래 됐슴당.